철릭을 가져오라.
올라프네. 이 초반만 조심하면 돼요, 초반. 원거리들 이렇게 때려주게 하고. 1호 파밍이라 해도 사파이어 스타트라 마나 안 부족합니다. Q 뽑아내고 EQ 딜 그만. E는 CS 막타 칠 때 이렇게 조금씩 긁어주면 좋습니다. 거리 조절해주고. <laughs> 유치원 뺐고. 좋은데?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유지력 좋다. 보통 올라프가 발분 가는 경우가 많은데 티아맷으로 이 poking 거슬려서 굼두러 가면 오히려 이득입니다. 굼두라가 또 몸이 약하기 때문에 한타에서 올라프가 힘을 못 써요. 오케이, 횃불 나왔다. 한 라인만 더 밀고 정비하는 걸로.
망자에게 경배를.
아, 결국 히드라 갔네.
희망 속에 살다니 노력하고 있는데.
저리 가.
저주로 저주를 끝내리. 저승이 널 기다리고
얘 잡을래?
어디 함께 해보실 텐가.
그렇지. 치감 하나 가자. 카운터 칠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
학살 중입니다.
현실보다 더 끔찍한 지옥이 어디 있으리.
아, 오반데?
조막만은
얘 너무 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밑에 어그로 끌렸으니까 일단 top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리 울부짖어도
나 바로 가줄게. 용 먹는 게 목표죠. 아, 올라프가 회복 위주로 갔네. 이러면 처형이 잘 갔다? 아, poking 좋아요. 아타칸은 그냥 꽁으로 줬네. 많이 아쉬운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군의 주력 딜이 AD이기 때문에 3코어는 불클 가겠습니다. 아, poking 좋아요. 이러면 용 먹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내가 가야겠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별론데?
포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드를 안 깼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학살 중
그렇지.
제게 말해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 없을 희생양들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 이제 네 차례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녹이자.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긴 땄는데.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사용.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닦고.
더블 킬.
Good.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물리 피해가 9000인데 마법 피해가 29,000이네. 마법사죠 그냥. 포킹 요릭의 정수가 아니었나. 이게 맞나? 조합이 말이 안 되는데. 상체에서 터트리는 거 아니면은 게임 답 없다. 일단 포킹 요릭 할 거고요. 하이브리드로 갈게요.
난 실오라기 같은 생명줄에 매달려 있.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어우, 너무 깽판인데 게임. 홀딩 되나? 오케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샷. Top 자체는 상황 괜찮은데 이거 캐리하려면 불경 가야 돼.
돌고 제 아무리 수도승이
6까지 살이죠?
생명의 눈물이여 날 보호해 주소서.
지금은 싸우면 안 되는 턴이라. CS도 좀 버리고.
우리의 운명은 보다 훨씬 끔찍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네 차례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샤. 텔포 없으니까 Q 찍고 채굴각 보자.
종말을 맞춰보자.
와, 근데 얘 진짜 병 있다. 이 정도면. 닉네임 볼 수 있나? 중국인이야?
저승 죽음이 해방을 의미하는 건 기억해라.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기억하지 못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을만한데?
학살 중입니다.
일어서서 이 세계로 돌아오.
아, 웨이브가 진짜 별론데? 이거는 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기나긴 여정이지만 반드시 완수하리라. 죽음으로 다시 일어나라. 아, 그래. 웃음은 이런 소리였지.
제압되었습니다.
침착이라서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흙으로
게임이 뭔가 이상하다. 일단 이 와드는 왜 박았는지 모르겠고
공포를 목도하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모습을 드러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올려나?
수도 난 답할 뿐.
해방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별론데? 어그로 끌렸으니까 먹을게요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가 알던 이들은 전부 죽었지. 너도 멀지 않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게임을 이기는 각을 봐야 돼. 아타칸이 밑에긴 하거든요. 위에 가서 어그로 한번 끌고 대각 보면 될 듯. 열로 오지 않으려나?
가서 마음껏 취해라. 어디 함께 해보실 텐가?
잡은 듯?
군도는 기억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무덤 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잘 잘랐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찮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오, 살았다. 잠깐만. 나 갈게, 이거. 이거 하자, 하자.
마무리.
이거 이기면 기적인데?
저주받은 자들이 운명을 거부하는군.
아, 끌려갔다.
군도의 폐허.
제압되었습니다.
풀이 돌긴 해가지고.
네 살점은 곧 흙으로 돌아가겠지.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두 태초로 돌아가리.
넘네, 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끝낼 수도 있겠다.
더블 킬.
잡을 수 있어?
마무리.
아, 이거 이긴다고?
세계를 파괴했습니다.
아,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
그러게요. 이거 극딜 간 게 묘수였네.